우리는 누구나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이 세상에 왔습니다. 하지만 바쁜 일상에 묻혀 살아가면서 자신의 진정한 잠재력을 잊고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 내면의 문을 활짝 열고 아직 발견하지 못한 진정한 나를 찾아 떠나는 특별한 여정을 시작해 보려 합니다. 이 여정은 총 10단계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단계를 차근차근 밟아나갈 때마다 여러분은 놀라운 의식 확장과 깊이 있는 내면 성장을 스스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자, 설레는 마음으로 함께 출발해 볼까요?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자기 성찰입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당신의 생각, 감정, 그리고 무의식적인 행동 패턴까지 객관적으로 세밀하게 살펴보세요. 과연 무엇이 당신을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인지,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는 무엇인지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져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단 10분이라도 좋습니다. 조용한 시간을 내어 자신과의 진솔한 대화를 시도해보세요. 마치 일기를 쓰듯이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들을 솔직하고 자유롭게 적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자기 성찰을 통해 당신은 자신의 숨겨진 강점과 개선해야 할 약점을 명확히 파악하고 궁극적으로 진정으로 원하는 삶의 방향이 무엇인지 스스로 깨닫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마음 챙김입니다. 과거에 대한 후회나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불안과 걱정에서 벗어나 현재, 바로 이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는 연습을 꾸준히 실천하세요. 편안하게 눈을 감고 숨을 깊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는 것에 집중하면서 당신의 모든 감각을 활짝 열어 주변의 미세한 소리, 은은한 냄새, 부드러운 촉감을 느껴보세요. 마음 챙김 명상은 놀라울 정도로 스트레스 해소와 집중력 향상에 효과적입니다. 매일 단 5분이라도 꾸준히 실천한다면 당신은 현재를 온전히 경험하고 삶 속에서 잊고 지냈던 작은 기쁨들을 새롭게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감사하는 마음을 가슴 깊이 새기는 것입니다. 당신이 이미 가지고 있는 모든 것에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 당신은 삶의 긍정적인 측면을 훨씬 더 많이 발견하게 되고 놀라운 행복감을 자연스럽게 느끼게 됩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사랑하는 가족, 소중한 친구, 건강한 신체, 당신이 가진 특별한 재능 등 무엇이든 좋습니다. 감사는 당신의 마음을 풍요롭게 채워주고 세상을 긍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 단계는 새로운 경험에 과감하게 도전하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익숙했던 편안한 틀에서 벗어나 새로운 것을 배우고 경험해보세요. 새로운 외국어를 배우거나 평소에 배우고 싶었던 악기를 연주하거나 훌쩍 여행을 떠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새로운 경험은 당신의 좁았던 시야를 넓혀주고 잠자고 있던 창의력을 마음껏 자극하며 메말랐던 삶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다시 불러일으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당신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일에 용감하게 도전하세요. 새로운 경험은 당신을 더욱 성장시키고 예상치 못한 놀라운 기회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긍정적인 관계를 적극적으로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당신을 진심으로 지지하고 격려해주는 사람들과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내세요. 긍정적인 관계는 당신의 자존감을 향상시키고 삶의 행복감을 높여줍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관계는 과감하게 정리하고 진정으로 당신을 아끼고 또 존중해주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소중히 여기세요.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함께 성장하는 이상적인 관계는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가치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섯 번째 단계는 자신만의 특별한 재능을 발견하고 끊임없이 발전시키는 것입니다. 당신이 다른 사람보다 잘하는 것, 오랫동안 좋아해왔던 것을 찾아 그것을 더욱 갈고 닦아 발전시키세요. 당신의 재능은 당신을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존재로 만들어주고 세상에 긍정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그림을 그리거나 감동적인 글을 쓰거나 아름다운 노래를 부르거나 맛있는 요리를 하는 등 무엇이든 좋습니다. 당신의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는 과정에서 당신은 놀라운 성취감을 느끼고 잃어버렸던 자존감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단계는 봉사를 통해 어려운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당신의 소중한 시간, 특별한 재능, 작은 자원을 기꺼이 나누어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은 당신의 삶에 깊은 의미를 더하고 진정한 행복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지역사회 봉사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거나 어려운 이웃에게 작은 기부를 하거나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위로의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도 좋은 시작입니다. 봉사는 당신의 차가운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주고 세상을 더욱 아름답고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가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 여덟 번째 단계는 자연과 깊이 교감하는 것입니다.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 속에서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며 자연의 숨막힐 듯한 아름다움을 온몸으로 느껴보세요. 울창한 숲속을 천천히 산책하거나 드넓은 바닷가를 여유롭게 거닐거나 푸른 잔디가 펼쳐진 공원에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는 것도 좋습니다. 자연은 당신의 지친 마음을 평온하게 다스려주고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해소하며 잊고 지냈던 영감을 다시 불어넣어줍니다. 자연과의 깊은 교감은 당신을 자연의 소중한 일부임을 깨닫게 하고 잃어버렸던 삶의 균형을 되찾게 해줍니다. 아홉 번째 단계는 지속적인 학습입니다. 새로운 지식을 꾸준히 배우고 유용한 기술을 습득하는 것은 당신의 지적 능력을 향상시키고 복잡한 세상을 더 깊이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흥미로운 책을 읽거나 유익한 강연을 듣거나 관심 있는 온라인 강좌를 수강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속적인 학습은 당신의 좁은 사고방식을 넓혀주고 번뜩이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하며 삶에 대한 뜨거운 호기심을 오랫동안 유지하게 합니다. 마지막 10번째 단계는 사랑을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먼저 사랑하고 다른 사람들을 진심으로 사랑하세요. 사랑은 당신의 삶에 깊은 의미를 더하고 진정한 행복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사랑하는 가족, 소중한 친구, 그리운 연인, 존경하는 동료 등 당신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따뜻한 사랑을 표현하고 아낌없이 베푸세요. 사랑은 험난한 세상을 변화시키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이 10단계를 통해 당신은 굳게 닫힌 의식의 문을 활짝 열고 잠자고 있던 내면의 무한한 잠재력을 깨우는 특별한 여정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여정이 순탄하지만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당신은 이전과는 완전히 변화된 놀라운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이전보다 훨씬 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게 될 것이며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소중한 존재가 될 것입니다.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당신 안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잠재되어 있습니다. 근원의 존재를 아는 영성 리더의 길, 대한민국 영성멘토 최고위 과정에서 함께합니다. 하나를 깨달은 자는 세상의 모든 한계를 뛰어넘습니다. 그 길을 이끄는 것이 천각멘토의 사명입니다. 좋아요, 구독은 당신의 인격이며 댓글은 품격입니다. 감사합니다.